직무대행께서는 판사 출신이시죠?
예.
몇 년간 일했습니까, 판사로?
한 십오 년 안팎 되는 것 같습니다.
권한이 없어서 못한다. 회의 중에 있었던 내용이라 답변할 수 없다. 지금 직무대행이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이 오 인 합의기구에서 두 사람이 뚝딱뚝딱 두 시간 만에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사진을 임명한 것을 지금 국회가 이 문제를 따져 묻고 있는데, 행정절차법 아시죠?
예. 말씀 주시죠.
행정은, 행정행위는 절차적 정당성이 핵심입니다.
예.
왜냐하면 행정행위로 해서 그것이 어떤 경우라도 국민들에게 영향을, 이롭든 해롭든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공정성, 투명성, 그리고 신뢰성, 이게 핵심입니다.
예. 예. 예.
행정절차법이 그래서 있는 겁니다.
예.
이 절차를 묻는 겁니다. 절차를. 자, 질문합니다. 김태규 부위원장, 이진숙 위원장이 칠월 삼십일일 엠비씨 이사 여섯 명을 임명한 행위에 대해서 서울행정법원이 임명 효력을 정지시켰습니다. 법원의 효력 정지 결정을, 그건 잘못된 겁니까?
아니요, 잘못된 건 아닙니다.
아, 잘 된 거예요?
아니, 잘됐고 잘못됐고의 평가가 있을 내용은 아니고요.
그 다음 두 사람이, 그 다음 어, 잘못된 거 아니다 이 말이죠.
그거는 절차적으로, 예.
두 사람이 졸속으로 두 시간 만에 팔십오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밀어붙인 것이 절차도 공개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잘못된 것 아닙니까?
아, 저는 졸속이라는 표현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졸속이 아니고 그럼 정당한 절차를 거쳤단 말인가요?
예, 정당한 절차를 거쳤습니다.
의결했습니까? 방망이 쳤습니까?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하하, 의결했냐고 묻잖아요.
음. 의결이 되었으니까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심의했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습니다.
이 방, 이 방송을, 이 지금 회의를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심의했냐는 말에 대해서 그 회의 내용이니까 말할 수 없다? 의결했냐 하니까 의결했겠죠? 이게 지금 판사 출신, 응?
아니, 의결,
대한민국의 차관급 공직자가 국민 앞에 국회의원들에게 답변하는 게 아니에요. 국민을 대신해서 묻고 있는 겁니다.
의원님, 제가 답변할 시, 여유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짧게 하세요.
의결, 겨, 의, 어떤 결과물이 지금 밖으로 대외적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결과물이 나오기 전 과정, 직전 과정, 최종적인 의사표현 과정이 바로 의결이기 때문에 그것은 충분히 추론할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 앞 과정에 대해서는, 그 앞 과정에 대해서는 심의 과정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판사로서, 판사 출신으로서 그런 저 법리 해설을 듣고자 하는 게 아니고 그날 있었던, 잠깐이요. 내 질문 시간이에요.
예.
자, 팔십오 명을 일곱 명, 여섯 명으로 추린 압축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국민의 알 권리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엠비씨 이사 여섯 명이 선정됐는지, 케이비에스 일곱 명이 선정됐는지 그 절차를 설명할 책임이 직무대행에 있는 거죠. 거기에 참여했잖아요.
의결했잖아요.
의원님, 뭐 질문의 표현은 좀 바뀌었지만 기본적으로는 회의 내용을 여전히 물어, 묻고 계신 것이라서 회의 내용에 대해서는 꾸준히 제가 지금 답변 드릴 수 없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국회를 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태도면은 예.
자, 그 내용을 함구하니까 그러면 내일이 광복절입니다. 자, 강제징용의 이 피해자들 그 후손들은 지금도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후보자의 출세작이 천구백, 아, 이천십구 년 스물여섯 페이지에 달하는 강제징용 판결은 잘못됐다. 감당하기 힘든 실수 판결이다. 일본 법원의 판결이 타당하다. 대한민국의 판사 맞습니까?
의원님, 자, 제가 말씀, 그 부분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내일이 광복절입니다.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짧게 말씀하세요.
일단 제 책 내용은 전혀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
이십육 페이지짜리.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아니고, 그리고 일단 제가 그분에 대해서 답변 드리기가 곤란한 것이 오늘 청문회는 뭐 제목은 제가 동의는 안 하지만은 동의는 하진 않지만은 어쨌거나 불법 선정과 그리고 불법 선정과 방송 장악이라는 그 테마로 나왔기 때문에 질의는 그쪽으로 모아주셨으면 합니다.
아니, 내용을 얘기 안 하니까 본인의 가치관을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된 사람이 이런 식의 답변 태도를 갖는지.
그걸 벗어나는 거는 오히려 그게 국회법 위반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팔십오 명에 대해서 두 시간 동안 충분히 심의했습니까?
그리고
충분히 심의했습니까?
제가 그 부분도 답변을 이미 드렸지 않습니까?
충분히 심의했습니까? 충분히의 방점이 있습니다. 충분히 심의했습니까?
아, 비공개 내용이라서 제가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국민이 판단할
예, 그래 하십시오.
예, 이해민 위원님 질의하십시오.